녹용, 홍삼, 산삼배양근 모두 너무 비싸서 못 드셨습니까?
건강을 위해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좋은 녹용과 홍삼에 이제는 그 귀한 산삼 배양근까지 더 더 넣었습니다.
몸에 좋은 녹용, 홍삼, 산삼배양근 김오곤 녹용, 산삼, 배양근 골드. 독각 아닙니다. 신선한 진품 녹용 농축액이 무려 무려 십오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은 기본, 산삼 배양근을 더해 홍삼, 산삼 배양근 혼합 추출액 무려 팔십오 퍼센트 꽉꽉꽉. 여기 양질의 차가 버섯까지 제대로. 그런데도 가격은 한 포 천이백 원대. 하루 천이백 원대로 활력, 체력, 건강을 제대로.
청정지대에서 키워낸 녹용, 봄철 영양이 꽉 찼을 때 얻은 귀한 녹용, 제가 직접 엄선하고 배합 완성했습니다.
청정 뉴질랜드산 녹용, 영양 꽉 찬 봄 채취 신선한 녹용. 녹용 농축액과 국내산 육 년근 홍삼은 기본. 현대과학의 결정체 산삼 배양근이 하나로. 여기 양질의 차가 버섯까지. 음과 양의 조화, 전통의 비법과 현대과학이 만나 귀한 고가의 원료만 제대로. 힘없고 허약한 분들에게 힘을, 기력이 떨어진 부모님께 활력과 건강을, 체력으로 공부하는 학생에게 강철 체력을, 피로에 지친 분들께 활력 보강을,
한동안 힘이 없어서 늘 처져 있었는데 김오곤 원장님이 배합한 녹용산삼 먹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
기력 없을 땐 녹용 홍삼이랑 산삼 배양근만한 게 어딨나요? 젊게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죠.
체력, 활력, 기력 삼중 충전 완료.
녹용도 홍삼도 하나하나 제가 직접 엄선했고, 여기에 산삼 배양근과 귀하고 좋은 원료들까지도 제가 직접 고르고 배합해 탄생된 녹용 산삼 배양근 골드입니다.
진품 녹용과 홍삼, 진품 산삼 배양근인데도 이 개월분 육십 퍼센트 십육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퍼센트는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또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드셨던 침향환, 귀한 침향환을 무려 열 개나 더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무료 체험 칠 일, 칠 일간 쭉쭉쭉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김오곤 원장의 배합 증명 확인. 김오곤의 녹용 산삼 골드로 백 세까지 건강하십시오. 녹용, 홍삼, 산삼 배양근 모두 너무 비싸서 못 드셨습니까?
건강을 위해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좋은 녹용과 홍삼에 이제는 그 귀한 산삼 배양근까지 더 더 넣었습니다.
녹각이 아닙니다. 청정지대 뉴질랜드산 녹용. 녹용과 국내산 육 년근 홍삼의 현대과학의 결정체 산삼 배양근이 하나로, 여기 양질의 차가버섯까지 정성을 다했습니다. 따뜻한 성질로 찬 몸속을 따뜻하게, 체력을 보하고 기력까지 꽉! 식약처 지엠피 인증, 해썹 인증, 믿을 수 있는 기업, 위생적 생산.
지쳐있지 마십시오. 무너지지 마십시오. 어려울수록 건강이 힘입니다.
녹용 농축액이 무려 십오 퍼센트, 홍삼 산삼 배양근 추출액이 진하게 진하게 팔십오 퍼센트로 꽉꽉꽉! 여기 양질의 차가버섯까지 제대로! 그런데도 가격은 한 포 천이백 원대, 하루 천이백 원대로 활력, 체력, 건강을 제대로!
청정지대에서 케어된 녹용, 봄철 영양이 꽉 찼을 때 얻은 귀한 녹용, 제가 직접 엄선하고 배합 완성했습니다.
힘없고 허약한 분들에게 힘을, 기력이 떨어진 부모님께 활력과 건강을, 체력으로 공부하는 학생에게 강철 체력을, 피로에 지친 분들께 활력 보강을, 체력, 활력, 기력 삼중 충전 완료!
녹용도 홍삼도 하나하나 제가 직접 엄선했고, 여기에 산삼 배양근과 귀하고 좋은 원료들까지도 제가 직접 고르고 배합해 탄생된 녹용 산삼 배양근 골드입니다.
진품 녹용과 홍삼, 진품 산삼 배양근인데도 이 개월분 육십 퍼센트 십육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퍼센트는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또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드셨던 침향환, 귀한 침향환을 무려 열 개나 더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무료 체험 칠 일, 칠 일간 쭉쭉쭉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김오곤 원장의 배합 증명 확인. 김오곤의 녹용 산삼 골드로 백 세까지 건강하십시오.